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쭉 해. 성훈 잘하자. 우리 성훈이 나이가 몇 살이에요? 아, 네 살, 네 살, 참, 네 살. 네 살. 이렇게 사. 성훈아, 성훈이 어느 어린이집에 다녀요?
엄마 딸, 엄마 딸,
꼬마들. 성훈아, 어린이집에서 제일 친한 친구 누구예요?
진이, 무진이, 건너, 어양이,
유진이, 건우, 의현이. 우리 성훈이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 뭐지? 기차? 띠띠뽀. 어, 띠띠뽀.
니티보,
성훈아, 여기 촬영장에 와보니까 기분이 어때요? 엄청 좋아요. 어, 많이 좋아요.
tun두에,
많이 좋아요 해봐.
tun두에,
춤출래? 아, 춤추고 싶어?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그럼 오늘 촬영 신나게 한번 해볼까요?
네.
엄마 상어 어여쁜 바닷속 엄마 상어.